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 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AI 주말매거진 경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주에는 성매매 집결지인 일명 용주골이 남아있는데요. 파주시가 성매매 업소 건물을 사들여 집결지 폐쇄 거점 시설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1953년부터 파주시 연풍리에 자리 잡은 성매매 집결지입니다. 2년 전만 하더라도 70곳에 가까운 업소가 영업했지만 현재는 30여 곳만 남아 있습니다. 파주시와 시민들이 힘을 모은 결과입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성매매 업소로 운영됐던 공간이 집결지 폐쇄 거점 시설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지자체가 성매매 업소를 사들여 반성매매 교육과 성매수 행위를 감시하는 시설로 꾸민 겁니다.
시민들이 자유롭게 안전하게 드나든다면 성매매 업소들도 불편한 영업을 계속 하지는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성매매 집결지 폐쇄에 어쨌든 가속화를 이뤄낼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점 시설에는 성매수 행위를 차단하는 시민감시단 사무실과 회의실, 그리고 성매매가 이뤄졌던 내부 공간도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용주골의 역사를 조망하는 전시관도 마련됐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사진과 기록 등을 통해 집결지 형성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성매매 집결지가 폐쇄가 되고 이 공간을 온전히 시민들한테 돌려드릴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픈 과거를 간직한 집장촌 내 건물이 새롭게 단장되면서 집결지 폐쇄의 전진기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
올초 교외선 재개통 이후 양주시는 지역 관광 활성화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의 이목을 끌려면 관련 콘텐츠 개발이나 홍보 등이 중요할 텐데요. 양주시와 코레일이 관광 활성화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지난 2월 말 기준 교외선의 하루 평균 이용자는 약 486명, 특히 주말 이용객 평균이 870명으로 평일에 비해 3배가량 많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곧 주말 관광용으로 교외선이 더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양주시도 장흥 등 지역 내 기존 관광지 활성화에 있어 교외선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외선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 개발은 필수. 코레일 관광개발이 양주시와 손을 맞잡았습니다.
교외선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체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내부에서 이제 경기 북부를 전담하는 인력을 둬서 좀 전문적으로 개발도 하고 필요하면 이제 강원도에서 했던 커플 열차처럼 좀 이슈가 될 만한 상품까지 열심히 개발하고, 양주만 해도 뭐 서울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인프라를 외국인 관광객 포함해서 관광 상품의 본인들의 코스에 일부러 소개할 수 있는.
양 기관은 지역 맞춤형 콘텐츠 개발과 운영, 관광상품 개발 협력을 약속했습니다. 양주시도 이를 통해 교외선을 활용한 관광객 유치에 힘쓴다는 방침입니다.
장흥이 상당히 지금 이런 관광면에서 많이 지금 진짜 침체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사실 그 시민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그런 새로운 일단 그 활로를 좀 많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교외선이 개통이 됨으로써 우리 시민들이 상당히 그 기대를 많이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다시금 그 옛 그 장흥의 명성을 되찾고 많은 분들이 올 수 있는 그런 그 우리 장흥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좀 상당히 많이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주시는 교외선이 관광 역할 외에도 장흥 지역 택지 개발과 함께 향후 주요 수송 교통수단으로서의 역할도 기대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
고양시 내 경쟁력 있는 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지난해 출범한 고양투자청이 1주년을 맞았습니다. 민간 투자 유치와 펀드 조성 등 벤처 생태계 기반을 다지고 있는데요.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단백질 분해 기술로 고기를 숙성시키는 딥 에이징 장비를 갖춘 고양시의 한 스타트업 사무실. 지방이 부족해 부드럽지 않은 비선호 부위도 맛과 육질을 살릴 수 있는 특허 기술입니다. 기술력을 인정받아 고양투자청에서 9천만 원을 지원받고 민간 후속 투자 1억 원도 확보했습니다. 민간 투자 연계 기술 창업 지원 사업인 고양형 팁스를 통해서입니다.
단백질 근육 안에 있는 분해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그다음에 육즙을 잡을 수 있게끔 저희가 육류를 처리를 해가지고 그게 저등급과 비선호 부위까지도 구이용이 가능하게끔 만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3월 고양산업진흥원 산하 조직으로 출범한 고양투자청은 고양형 팁스로 6개 기업의 연구개발비 5억 원을 지원해 후속 민간투자 46억 원을 받았습니다. 지식재산권 32건 취득, 업무협약 7건 등 연계 성과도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조성한 67억 원 규모 고양 스텝업 성장 펀드를 통해 투자 지원에도 나섭니다.
혁신 기술을 보유한 초기 스타트업을 발굴을 해서 사업화 자금뿐만 아니라 벤처 캐피탈 등 민간 투자기관과 협력을 통해서 이 기업들이 빠른 사업화를 하고 후속 투자 유치를 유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9월엔 전문 포럼을 열어 기업들의 투자 유치 기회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베드타운 오명을 벗기 위해 일자리에 사활을 건 고양시, 고양투자청을 통해 새 일자리를 만들 유니콘 기업을 키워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연천 BIX의 산업시설용지 7필지를 조성원가로 공급합니다. 입주 가능 업종은 식료품 제조업이며 필지별 공급 가격은 약 9억 7천만 원에서 22억 7천만 원입니다. 세금 감면과 중소기업 정책자금, 보증 지원 등의 혜택이 추가 제공됩니다. 입주 희망자는 오는 27에서 28일 필지 공급 신청서 등을 지참해 경기주택도시공사 수원본사로 방문해 신청하면 됩니다. 연천군은 입주 심사를 거쳐 내달 14일까지 입주 대상자를 선정할 계획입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AI 주말매거진 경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